오늘 외인들이 1조 원 넘게 순매수 움직임 나타나면서 기관도 코스피 중심으로 순매수세가 강해지는 움직임들이 보여졌었는데요. 거래대금만 해도 여러분들 대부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들어가는 이제 거래대금 움직임들이 나와주었거든요. 이 대형주 두 종목만 해도 거래대금이 5조 원이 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반도체주들 중심의 어떤 강세 움직임이 나와주었는데, 워낙에 반도체주들, 소부장주들도 주가가 빠진 종목들이 많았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아이텍에 대해서도 숨은 강자다. 이 종목 매수 추천을 살펴드렸었던, 분석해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아이텍 같은 경우는 영상으로도 이제 분석을 해드리면서 이것도 제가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다 더 쉽게 설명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인트로 영상들도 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기업 분석과 차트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자, 반도체 테스트에 대해서는 제가 이 정부 정책 내용들과 같이 이 AI 정책에 대해서 100조 원을 풀겠다라고 했었잖아요. 그 부분을 놓고 아이텍에 얼마나 수혜가 갈지를 두고 주가 전망을 같이 살펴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 제2의 퓨리오사다 라는 내용과 함께 이 딥엑스와 반도체 테스트하우스로 선정된 부분을 두고도 내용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다 더 쉽게 풀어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업 분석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고 오늘 방송이 처음이신 분들은요, 어제 영상 있어요. 아이텍 핵심 요약본으로 제가 올려드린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참고하셔서 투자에 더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우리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차트 분석에만 보다 더 집중하면서 오늘 6%가량 다시 상승분을 반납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잖아요. 그래서 이 음봉이 의미하는 시그널을 무엇인가를 두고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주가 전망과 이 매수 타이밍, 그쵸? 그리고 결국에 이 단기 트레이딩을 했었을 때 어디에서 저항이고 어디에서 매물들을 맞을 수 있는지 움직임들을 오늘 방송을 통해서 간략히 같이 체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도 스윙을 떠나 추가적으로 스윙을 하시면서도 단기 트레이딩을 같이 겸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아이텍도 단기 트레이딩이 가능한 종목인데 그런 부분들까지 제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참고하셔서 제가 가격 구간이나 어떤 지지, 그리고 저항, 그리고 단기 목표가와 추가적인 스윙 목표가 다 같이 체크해드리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캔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어떤 시그널을 나타내는지 이런 움직임까지 매매 기법을 두고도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 잘 참고해 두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나중에 투자의 어떤 매매 전략을 두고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아이텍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지금 현재 일봉 차트인데요. 자, 일봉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봤습니다. 자, 확대해서 보니 캔들의 움직임이 조금 극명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쵸? 윗꼬리 움직임이 많이 보여지고 이 캔들 크기 자체도 이 장대 양봉으로 길쭉하게 크게 크게 나와준 게 아니라 주가 탄력 없이 어떤 횡보하는 움직임처럼 박스권 움직임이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고 나서 장대 양봉이 연달아, 그쵸? 연속 터져주면서 강세 움직임, 급등 움직임이 나와준 흐름인 건데 9월 10일과 9월 11일에 연속적으로 장대 양봉 움직임이 이제 터져준 모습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어제 제가 방송을 통해서 7,000원을 장악하나 했더니 결국에 이 가격 구간을 다시 상승분을 반납하는 움직임을 나와주면서 마이너스 6%가량, 그렇죠? 음봉, 장대 음봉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아쉬워하시거나 짜증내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매수 기회예요. 오히려 기회를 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상 어제 장대 양봉 움직임이 나와주다 보니까 기회를 노리셨던 분들 타이밍 못 잡으셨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음봉으로 눌러주니 완전 thank you죠. 자, 여러분 잘 볼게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도록 밑줄을 그어볼 건데, 제가 밑줄 긋는 가격 구간이 6,200원 중심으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구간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보세요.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죠. 자, 박스권 움직임이라고 봤었을 때 박스권의 상당 중심의 어떤 6,200원의 가격 구간을 돌파해내지 못합니다. 네, 돌파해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윗꼬리를 맞고 저항을 맞는 모습, 횡보하는 모습들이 이어졌었던 부분인 건데 9월 10일 날 보세요. 자, 정확하게 장악형의 캔들이 나와주죠. 자, 이 가격 구간을 정확하게 다 먹어버리는 장악형 캔들이 나와주면서 바로 이어서 7,000원의 가격 구간까지 자, 장대 양봉이 터져주는 움직임이었어요. 사실 제가 아이텍 어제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6,500원과 7,000원이 의미하는 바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장기 이평선의 추세 움직임들 같이 살펴보셔야 된다라고 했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추세적인 하락 추세가 길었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의 추세 움직임, 수급선 이평선 움직임을 두고 같이 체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인데, 자, 최근에는 4,450원 저점을 체크하고 점차적으로 어때요? 저점을 높여가죠. 저점은 높여가고 고점은 어때요? 크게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매물대의 어떤 저항을 맞는 수급 움직임이 나타났었던 이제 부분이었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상방을 노릴 수 있는 어떤 수렴의 움직임들을 완성시켜 나가는 모습 속에서 연달아 장대 양봉이 터져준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바닥 구간에서 다시 올라오면서 이전에 매물대들을 소화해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간략히 이 8,000원과 9,000원 가격 구간 중심으로 가장 강하게 형성되어 있는 이 매물대를 같이 체크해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 전에 제일 중요한 가격은 6,500원과 7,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6,500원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요. 오늘 방송이 처음이신 분들도 있으니까 지금 현재 파란색 선의 이 수급선 움직임 보이시죠? 이 움직임 중심으로 6,500원을 형성시키면서 발판을 딛고 한 차례 장대 양봉이 튀어주는 모습을 보였던 건데, 이 파란색이 나타나는 의미가요. 장기 평선 어떤 움직임과 같이 수급 움직임과 같이 낙폭을 의미하는 수급선이에요. 고점 대비 많은 낙폭이 이루어졌고 이 파란색 선을 지지하는 순간 시세 분출이 터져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거든요. 제가 그렇게 수식을 설정해둔 부분인 건데 어제였죠. 어제 지지 하면서 장대 양봉을 한 차례 보여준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7,000원은 제대로 장악하지 못하고 오늘 바로 매물 출회가 나타나는 모습이었어요. 한 차례 6,200원을 돌파하는 장악형의 캔들 움직임이 나와주는 부분이었지만 7,000원을 장악하지 못하고 다시 차익 실현 매물 상승분을 반납하는 움직임들이 오늘 나와준 부분인 거고요. 장악형 캔들이 나와주었지만 아직까지 추세적인 어떤 상방을 두고 수급력이 다소 조금 저항을 맞이하는 부분이었지만 역시나 저는 여러분들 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에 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6,500원과 그리고 7,000원 중심으로 첫 번째로 이 가격 구간이 의미하는 바를 체크해 드리면서요. 저항 구간들, 단기 트레이딩을 했었을 때 목표가를 어디 가격으로 삼아야 되는지 한 차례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차트를 조금 길게 두고 6,500원의 가격 구간을 제가 색상을 뭐 초록색으로 할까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자, 6,500원이 가격 구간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사실상 이 가격을 지지해 주잖아요. 지지해 줬었을 때 한 차례 강하게 돌파 시도를 나타냈었던 수급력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움직임이 나와주었던 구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 캔들 움직임을 잠깐 살펴보시면요. 여기에서 한 차례 상승을 했었죠. 자, 이 상승했을 때 이 캔들 자체가 2018년 5월달 17일이거든요. 이때 12%, 13%가량 움직임이 한 차례 튀어주는 움직임 나와주었던 부분인 건데, 여기에서 어때요? 박스권 움직임으로 다져줍니다, 주가를. 자, 주가를 다져주고 한 차례 더 터져주면서 N자 반등 움직임에 시세 분출이 또 한 번의 수렴 이후에 터져주는 장대 양봉에 장악형 캔들이 나와준 모습인데, 자, 이 가격 구간 중심으로 이전에 이 박스권의 상단을 제대로 돌파해주고 장악해준 부분이잖아요. 여기에서 엄청난 수급력 움직임이 나와주었고 점상이 연달아 나타나는 움직임들이 나와주었던 구간 안에서 강한 지금 현재 이 가격 구간 중심으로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물대가. 그렇기 때문에 6,500원을 발판을 삼았을 때 다시 한번의 돌파 시도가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빨간색은 6,200원이고 초록색 선은 6,500원입니다. 그래서 6,500원에서 6,200원 중심으로 지금 이제 밑줄을 그어둔 상황인 건데, 자, 움직임을 살펴보시면 여기에서도 어때요? 윗꼬리가 나타나면서 눌리는 이 박스권 움직임을 나타냈었잖아요. 한 차례 여기를 다져준 거죠. 이 구간을. 한 1차 시세 분출 이후에 박스권으로 다져주고 추가적으로 양봉으로 장악해주는 움직임이 한 차례 더 나와준 부분이고, 그리고 이 가격 중심으로 또 한번 눌러주고 또 한번 단기적인 상승 움직임이 나와준 건데, 자, 여기에서 윗꼬리가 바로 나타나자마자 그쵸? 심리적인 어떤 저항과 차익 실현 압박이 나타나면서 바로 조정이 나타나고 매물이 크게 떨어졌었던 움직임입니다. 이렇게 캔들의 움직임은 다 심리적으로 그런 투심적인 부분, 다 여러 가지가 시그널이 나타난다라고 늘 설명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6,500원 가격 구간을 장악해주면서 7,000원까지 장악해줘야만 시세 분출이 다시 한번 터져줄 수 있는 추세의 움직임이 다시 상방으로 이어질 수 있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 타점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요. 이 초록색 선이 6,500원이잖아요. 이 가격 구간 중심으로 밑꼬리를 끌어올려주면서 그쵸? 다시 신고가 추세 움직임을 나타내 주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강한 이 6,500원과 6,200원의 가격 구간은요. 강한 어떤 매물대의 형성과 그쵸? 심리적인 지지력 움직임이 인식이 자리 잡혀 있는 구간이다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제 6,500원을 강조해드리고 그쵸? 이 7,000원의 가격 구간을 이 밑꼬리로 끌어올려주었던 구간을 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들을 다 살펴드렸었던 부분인 거고, 그리고 저점 인식에 대해서도 이제 과거 움직임을 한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4,500원 중심으로 저점 체크하고 다시 상승의 파동을 만들어냈었던 움직임이었잖아요. 이 움직임 중심으로도 최근 어때요? 저점을 체크했죠? 이렇게 저점을 다지면서 다시 이 검정색 선, 제가 이전에 과거 움직임을 통해서 저점을 확인했었던 구간을 다시 이번에도 이 가격 구간을 저점 체크하면서 다시 올라와주는 이 수렴 구간을 통해서 또 한 번의 상단을 돌파해야 되는, 장악해야 되는 움직임을 놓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다 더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첫 번째로는요, 6,500원을 장악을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6,500원을 지지해줘야 되는 거예요. 6,500원 위로 캔들이 올라와주면서 지지력을 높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6,500원이 의미하는 바를 체크해 드렸었던 부분인 거고, 추가 2차 지지는요, 6,200원의 가격 구간입니다. 이전에 이 박스권 움직임을 나타냈었던 움직임 중심의 상단 구간이거든요. 상단? 이 상단 구간 중심으로 최근에 장악형 캔들이 나와준 모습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 지지는 이 6,200원의 가격 구간, 여기까지 다시 눌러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추가 지지로 2차 지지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웬만해서는 6,500원의 지지를 삼아서 다시 한번 다음 주 월요일 날에 반등 시도가 나와줘야 되는 흐름이 조금 이쁘게 차트를 만들어가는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한 차례 7,000원을 장악하지 못한 단기적인 어떤 차익 실현 움직임이 나와주었지만 월요일과 화요일 안으로 다시 한번 반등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6,500원을 가격 구간을 다져주고 다시 돌파했을 때 다시 상방을 움직임 7,000원을 장악하고, 그쵸? 8,000원을 돌파하러 가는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할 수 있다라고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어떤 트레이딩, 그쵸? 움직임을 두고 봤었을 때 뭐 손절가를 두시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요, 6,500원 중심의 손절가를 두시고 다음 주 흐름을, 반등을 한번 먹어보는 그런 트레이딩도 가능한 부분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움직임도 같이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스윙으로 보시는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은 6,200원 가격 구간까지, 하단의 지지력까지, 여기까지, 추가 2차 지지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 중심까지 움직임을 지켜보시면서 이 박스권을 다져주고 점차적으로 제대로 다져주고 다시 반등을 노리는 추세 전환 움직임을 나타나는 그런 흐름들을 지켜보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됐었을 때 아이텍 같은 경우는요, 저항 구간 이전에 이제 어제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7,000원을 장악해준다라고 봤었을 때 다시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8,000원에 돌파하려는 시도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한 차례 시세 분출이 한 번 더 터져줄 수 있는 가능성을 어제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됐었을 때 흔들어줄 수 있는, 세력에 흔들어줄 수 있는 가격 구간은 9,000원에서 8,000원 구간이 제일 매물대가 지금 현재 형성이 크게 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바닥 구간에서 다시 올라오면서 이 8,000원과 9,000원 이 가격 구간이 한 차례 강하게 또 흔들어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놓고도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집중할 필요가 있다. 네, 어제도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윗꼬리가 제일 많이 나타나고 물량 출회가 이제 강하게 형성되어 있었던 이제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놓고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체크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는요, 한 차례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현재 이제 현 구간에서 첫 번째 지지 6,500원의 지지력이 현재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로 추가 지지는요 6,200원의 가격 구간입니다. 그러고 나서 지지력이 강하게 나타나고 다져주면서 7,000원을 장악하는 움직임, 우리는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7,000원을 장악해주면서 7,000원 위로 이렇게 양봉이 올라와 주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8,000원 돌파 시도를 이제 집중해 볼 수 있는 건데, 자, 7,000원 장악 시 얼만큼 매수세와 얼만큼의 장악력인지 실시간으로 체크해 볼 필요는 있겠지만, 자, 7,000원을 제대로 장악해 주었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8,000원 돌파와 8,700원의 가격 구간까지 단기 트레이딩을 두고 한번 주시해 볼 수가 있다라고 어제 방송을 통해서 체크를 해드렸었던 부분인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흐름이 또 강하게 나와주잖아요. 그러면은 9,000원까지의 단기 트레이딩의 어떤 상승폭 움직임까지 나와줄 수 있다. 그런데 이 8,000원과 9,000원 가격 구간은 워낙에 매물대가 강하기 때문에 한 차례 이 가격 구간이 오면 무조건 한 번은 저항을 맞이할 거다. 매물대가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윗꼬리가 나타나거나 일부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주가가 밀리거나, 네, 그래서 그런 움직임을 두고 단기 트레이딩 하실 분들은 지금 현재 구간은 너무 욕심낼 구간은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추세적인 움직임, 다시 이제 반전이 나와야 되거든요. 추세 전환이 상방을 두고. 왜냐하면 저점은 어느 정도 확인했고 다시 이 박스권 움직임을 상단을 돌파하면서 장악형 캔들 나와주면서 연달아 터져주었고, 그리고 한 차례 물량 출회 단기 차익 실현 움직임이 나와주었지만 충분히 다음 주 중에 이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반도체의 업황에 대해서도 체크해 드렸었고, 현황과 지금 정확하게 아이텍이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있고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기업 분석도 제대로 완벽하게 우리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도록 최대로 풀이를 해드렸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움직임들을 봤었을 때는 다시 추세 전환 움직임 우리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이고, 바닥 구간에 워낙에 낙폭이 컸기 때문에요. 바닥 구간에서 올라오면서 이 저항 구간 맞이하는 거는 당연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단기 트레이딩의 움직임을 두고 주시해 볼 필요가 있는 거고 한 차례 눌리고 흔들어주고, 그쵸? 한 차례 시세 분출 터져주고 흔들어줬을 때 눌리잖아요. 눌렸을 때 눌림목이 또 한번 완성됐을 때 저는 또 이제 반복 매매까지 네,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만약에 제가 비중을 좀 실어볼 때 다시 한번 방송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눌림목이 다시 나타났을 때도 다시 방송을 해드리면서 눌림목 타점에 대해서도 한 차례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아이텍 같은 경우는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반응이 좋고 궁금하신 주주님들이 많으신 경우는 계속해서 LS 마린처럼 끝까지 끌고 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참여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했었을 때 9,000원에 장악하는 움직임까지 이 단기 스윙을 두고 네, 움직임 한 차례 단기 트레이딩 등 이 단기적인 움직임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은 맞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흔들어줬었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 거고, 저 스레드도 오늘 시작했거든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여러분들. 스레드 어떻게 하는 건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소통하는 방안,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님들하고 주주님들하고 소통하는 방식을 많이 이제 고려를 해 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스레드 같은 경우는 실시간 매매나 그런 가격 구간들 같이 체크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 가지로 제가 여러 방안을 두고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공부하고 이렇게 그쵸? 발굴해내고 종목들 이렇게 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 네, 최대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텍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들 주시하면서 주말간 영상 참고해보면서 투자적으로 매매 전략을 시나리오를 세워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이텍뿐만이 아니라 뭐 LS 마린솔루션 추가적으로 제가 또 파동이 나올 만한 종목을 지금 대기하면서 집중하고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로봇 섹터도 한번 다뤄보고 싶어요. 워낙에 제가 이 부분도 공부를 많이 했었던 부분이어서 제일 우리 여러분들에게 뭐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댓글로 궁금한 부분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영상에 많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텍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방송을 통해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오늘 올해 하반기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